부산시 북구 만덕 2동 근생상가 대지 448평, 건물 지하 1, 2층, 지상 1, 2층 총 777평, 추가 증축 가능 면적 약 400평, 엘리베이터 총 3대, 8인승, 15인승, 대형 차량용 엘리베이터 설치 완비, 지하 1층 전용 210평, 층고 4m, 지하 2층, 지하 1층과 동일, 지상 1층 전용 면적 172평, 층고 8m, 지상 2층 전용 면적 185평, 층고 4m. 용도, 근린생활시설 상가, 추천업종, 종교시설, 요양원, 병원, 물류창고, 연수원, 대형식당 등등 아주 다양함. 긴급처분 매매가격 45억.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매매가 65억에 매도 중이었음. 플러스 알파, 요것은 매수자 특혜사항으로 비밀스럽게 상담하여 드리겠습니다.
주사타워 4톤짜리입니다.
긴급 상황이다 보니 단 이러한 특혜로 매도 기간은 딱 한 달뿐이라는 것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지상 2층입니다. 건물에 기둥이 없습니다. 끝에서 끝까지 45m 됩니다. 폭은 16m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종시 아파트, 상가, 토지는 물론 대한민국 전국 모든 부동산 물건을 머저리 싸그리 소화시켜 나가고자 하는 세종시 참착한부동산 김 대표입니다.
엘리베이터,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들어오는 곳입니다.
어젯밤 새벽 다급한 문자 메시지로 날라온 부산시 북구 만덕동 근린생활시설 상가 건물 매도 소식. 부동산 중개를 하며 아주 가끔씩 이렇게 급매 처분을 해야 하는 물건들을 접하다 보면 때론 안타까운 심정 금할 길이 없는데요. 우리 인생사라는 것이 해가 차면 달이 뜨고 달이 차면 또 해가 뜨듯이 인생 역경 또한 수시로 수십 번의 희노애락을 거치며 삶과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애잔함의 고통을 느끼고 다급하게 급매 처분을 해야 할 수밖에 없는 부산시 북구 만덕동 상가 매물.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매수자 고객님께는 부동산 중개 수수료를 단 10원도 받지 않고 진행을 해드리겠으니 물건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언제든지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